할렐루야. 자, 즐거운 명절 추석 전날 밤입니다. 고향을 찾으신 분들은 또 사랑하는 부모님과 형제들과 함께 좋은 시간들을 보내고 있겠지요. 아마 그런 분들은 대부분 아마 유튜브를 통해서도 들어오지 않을 것 같고, 또 고향을 <laughs> 찾지 못한 분들 외롭게 또 유튜브를 통해서 가정에서 예배하시는 분들, 그래도 한두 사람이나 나올라나 했더니 많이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오늘 저녁 이 성전에 나오신 여러분, 사실은 우리가 이런 즐거운 명절이 되면 좀 마음들이 흐뭇해지는 경우들이 많이 있죠. 왜냐하면 형제들을 볼 수 있고 부모님들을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린 시절 함께했던 형제들, 그죠? 동생, 또 형, 오빠, 누나. 그래서 여러분 참 함께 자랐던 그 형제들이 한번 보고 싶고, 또 이런 때라 한 번씩 만나서 서로 정을 나누고 기쁨을 나누고 참 행복한 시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명절이 있어서 그래서 좋은 것 같습니다. 그나마 명절도 없으면 바쁜 일상 속에서 제대로 만날 수도 없을 텐데 좋은 기회인데 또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갈 수 없는 분들도 있을 텐데 한번 우리의 사랑하는 형제들을 한번 이렇게 떠올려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하나님 주신 말씀을 보니까 예수님께서 지금 말씀을 막 가르치고 있습니다. 근데 불쑥 어떤 사람이 말씀을 하시고 있는 예수님의 말씀을 받고 엉뚱한 질문을 던지는 겁니다. 예수님, 내 형제 중에 한 사람이 부모님이 물려주신 재산을 혼자 다 독차지해 버리는데 어떻게 우리 형제 중에 가져가 버린 그 재산을 어떻게 나눌 수 있을까요? 나눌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혹시 예수님이 제가 가서 그 형제를 데려올 테니까 좀 재산을 나눠주라 이렇게 말씀해 주시지 않으실래요? 그럼 혹시 모르겠는데 이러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 사람의 이야기를 가만히 듣고 있다가 조금은 질책하는 듯한 그런 표현을 쓰고 계십니다. 이 사람아, 누가 나를 너희 가정의 재판장으로 세웠더냐? 누가 나를 너희 가정에 너희 형제들의 물건 나누는 자로 세웠더냐? 이렇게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오히려 형제에게 명해서 재산을 나누어달라 이렇게 부탁하고 있는 사람을 향하여 예수님이 말씀을 하십니다. 네 마음속에 있는 탐욕을 좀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은 소유에 있는 것이 아니다. 이러면서 예수님께서 비유를 하나 들어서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탐심을 물리쳐야 할 그 이유. 지금 이 사람은 진정 자기 형제가 재산을 혼자 다 가져간 것이 못마땅한데 그 이유는 어디서부터냐면 탐욕에서부터, 탐심에서부터, 욕심에서부터 그렇게 생각이 들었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탐욕이라는 것이 얼마나 우리들의 삶에 우리를 힘들게 하는지를 한 비유를 들어서 설명을 했습니다.
한 어리석은 자가 있는데 이 사람이 농사를 해가지고 그 해에 굉장히 많은 소출을 거두었어. 근데 이 사람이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소출이 정말 많아졌는데 이것을 지금 가지고 있는 이 창고에다가 다 쌓아두기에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사람이 생각을 하죠. 어디다가 쌓지? 여러 가지 생각하고 궁리한 끝에 차라리 그 작은 창고를 헐어버리고 그 곳간을 더 넓게 한 다음에 그곳에다가 소출을 가득 쌓아두면 여러 해 동안 내가 먹고 살 수 있지 않을까. 그러면 나는 그때부터 이제 좀 편히 쉬고 먹고 살고 이러면 얼마나 좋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다는 것입니다. 생각해보면 이 부자는 자기 나름대로 성공적인 삶을 계획하고 살아가는 사람, 이렇게도 말할 수 있습니다. 농업을 하는 기술이 꽤나 발달해 있는 것 같죠. 다른 사람들보다는 굉장히 많은 소출을 얻었으니까 농사를 짓는 기술도 발달해 있어요. 그러면 그렇게 농사를 잘 짓는다면 이 사람은 굉장히 근면하실 겁니다. 왜냐하면 게으른 사람들이 그렇게 농사를 잘 지을 수가 없잖아요. 굉장히 근면한 사람이고 자기 일에 대해서 굉장히 성실한 사람이고 칭찬할 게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자립심도 강할 것 같고 나름대로 내일에 대한 멋진 계획도 세울 줄 아는, 그런가 하면 자기의 재산을 좀 아낄 줄도 알고 미래를 위해서 저축할 줄도 아는 그런 사람. 그래서 생각해보면 나름 굉장히 똑똑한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이 사회에서도 인정받는 사람이죠. <clears throat> 이런 사람은 이 사회에서도 누구나가 다 좋아할 만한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결론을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는 이 사람은 굉장히 어리석은 사람이다. 나름대로 농사 짓는 기술도 있고 근면하고 자립심도 강하고 성실하고 그리고 계획도 세울 줄 알고 저축도 할 줄 알고 나름대로 똑똑한 것 같지만 하나님 보시기에는 어리석은 사람이다. 그래서 예수님도 이 사람을 보고 어리석은 사람, 이렇게 말씀을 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럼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이제 우리는 한번 오늘 이 시간 이 자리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봐야 합니다. 왜 하나님은 이 사람을 어리석은 자라고 하셨을까? 왜 예수님은 이 사람을 보고 어리석은 자라고 했을까 하는 것입니다. 나름대로 세상에서는 굉장히 똑똑했잖아요. 굉장히 근면한 사람이잖아요. 그럼 여러분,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내 인생을 돌아볼 때에 세상 사람들이 나를 보고 꽤 괜찮은 사람이었어 이렇게 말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나를 보고 이 어리석은 사람아 이렇게 말할 수 있잖아요. 예수님이 나보고 어리석은 사람아 이렇게 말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왜 이 사람을 보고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는 어리석은 자라고 하셨을까? 자, 우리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먼저 첫째는 그의 인생관이 굉장히 어리석었다라는 것입니다.
인생관이 어리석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이기주의자라는 그런 말이죠. 자기 자신밖에 모르는 사람. 근데 사실 우리가 살고 있는 현대에는 자기 애라 그러죠. 자기를 그렇게 사랑하고 자기를 그렇게 좋아하는 사람들을 세상 사람들은 오히려 존경하는데, 우리 예수님은 어리석다. 인생관 자체가 어리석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의 16절, 17절, 18절에 보면요, 19절까지죠. 나라는 단어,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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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라는 단어가 계속해서 나옵니다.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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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그래서 이 사람은요, 모든 것들이 다 자기 중심이에요. 이기적이다, 이런 표현도 맞을 수가 있겠지만 모든 것이 다 자기 중심에서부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한 해 농사를 짓고 나서도 하나님의 은혜로 농사를 지었다는 생각이 없습니다. 유대인들이잖아요. 여기가 뭐 한국 사람들이라든지 뭐 하나님을 모르는 민족들 중에 있었다면 제가 조금은 이해가 가겠는데, 이 사람들은 유대인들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이렇게 자기가 농사를 지어서 많은 소출을 얻어놓고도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가 한마디도 없습니다. 하나님 은혜에 감사하다, 하나님 은혜로 농사를 지어서 감사하다, 이런 말이 한마디도 없습니다. 아무리 읽어보아도 농사를 짓는데 혼자 근면하고 성실한 건 사실이지만 혼자 지을 수 있습니까? 때로는 어떤 일꾼들이 와서 도와주기도 했고, 가족 식구들도 있었을 테고, 이웃들의 도움도 있었을 테고, 그죠? 하늘에서 제때제때 비가 내렸고 또 그때그때마다 필요한 상황들이 주어졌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도 없지만 사람들에 대한 감사도 없어요. 이 사람은 농사를 지어놓고는 그러니까 하늘을 바라볼 줄도 모르고 주변 사람들도 바라볼 줄 모르고 그냥 자기에게만, 아, 나는 굉장히 멋진 사람이야. 근데 여러분, 이게 2000년 전에 사람도 그랬고 3000년 전에 사람도 그랬고 2000년 후인 지금의 우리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들의 인생에 자기애는 굉장히 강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것을 어리석은 인생관이라고 그러죠. 자기 자신만을 위한, 자기 자신의 모든 것들을 바라볼 줄 아는 것을 성경은 어리석다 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인생관은 분명히 어리석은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사실 인간이요, 자기 자신을 생각해야 되는 것은 딱 한 가지가 있습니다. 농사짓고 출세하고 잘나고 뭐하고 이런 것들은요, 자기애로 돌아가면 안 되고 정말 자기 자신을 생각해야 되는 건 딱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게 바로 생명의 문제입니다.
내 생명을 누가 해주느냐? 아무도 해줄 수가 없잖아요. 자기 생명에 대한 것들은 반드시 자기가 책임을 져야 되겠죠. 그래서 오늘 예수님이 오늘 성경에 나오는 그 예화를 하나 드는데 그러잖아요. 하나님 이 사람한테 물었습니다. 어리석은 자요, 오늘 밤에 내 영혼을 내가 찾을 건데 어떡할래? 정말 자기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시 여겨야 되는 것은 바로 내 생명에 대한 문제입니다. 그것에 대한 것만 자기애가 있어야지 다른 건 아니에요. 그러죠? 정말 이 사람은 인생을 잘 모르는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사업은 잘할지 몰라요. 출세는 잘할지 모릅니다. 근데 정작 중요한 질문 앞에서는 답을 몰라요. 하나님께서 이 사람의 인생의 종지부를 찍으려고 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 앞에서는 인간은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인생은 반드시 죽잖아요. 어떻게 될지도 모르잖아요. 그리고 인생은요, 부모가 계시긴 하지만 이 땅에 태어나서 나 홀로 인생을 살다 나 홀로 마지막, 그렇잖아요. 그러면 정말 중요한 건 인생과는 바로 이런 것이어야 됩니다. 그 생명에 대한 것 하나만 중요한 거지 내가 책임질 수 있는 부분들이지 나머지는 아닙니다. 근데 이 사람은 어리석은 자였어요. 인생관이 어리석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너의 생명을 오늘 밤 찾은다면 어떡할래? 이 질문에 대한 답을 할 수 없다면 설령 그가 출세를 했다 할지라도, 그리고 자기가 정말 열심히 성실하게 일해서 많은 돈을 벌었다 할지라도 어리석은 사람이라는 거죠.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이 없다면 말입니다. 자, 오늘도 우리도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오늘 밤 내 영혼을 도로 찾으면 어떡할래? 이렇게 물을 때에 자신 있게 대답할 수 있을까? 하나님, 저의 생명은 하나님이 주셨고 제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살아있어서 저는 영원한 생명을 소유한 자이기에 오늘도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렇게 대답할 수 있는가? 그게 만약에 없다면 정말 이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이다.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또 한 가지 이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이라 말하는 것은 부의 가치관이 어리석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사람이 많은 소출을 얻고 나니까 창고를 만들어서 쌓아두고 난 다음에 뭘 하려고 하냐 하면 가만히 보세요. 먹고 마신다. 즐기는 데 목적이 있다는 것이죠. 대부분의 사람들의 그런 가치관들입니다. 부에 대한 가치관은 먹고 마시고 즐기는 것. 이게 부에 대한 가치관이죠. 이게 2000년 전의 사람, 동서양을 막론하고 현대의 사람, 대부분의 사람들이 부에 대한 가치관이 이렇게 비슷합니다. 먹고 마시고 쓰고 이렇게 하는데, 근데 여러분 성경은요, 아무리 봐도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록펠러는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것을 관리하는 청지기.
부에 대한 그 가치관은요, 청지기라고 록펠러는 말을 했는데 이게 바로 성경의 가치관이죠. 부에 대한 우리의 가치관은 우리는 청지기라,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먹고 마시고 쓰고 하는 것이 부에 대한 가치관이 아니라 관리하는 것. 이걸 어떻게 내가 하나님의 뜻에 맞게 잘 이 땅에 펼치면서 살아갈 거냐. 이유를 들어볼까요? 먹고 마시고 영원히 오래 살 것처럼 이 사람이 그렇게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나타나셔서 말씀하는 겁니다. 오늘 밤 네 영혼을 도로 찾으면 어떡할래? 자, 하나님의 이 질문에 대해서 그가 쌓아놓은 이 부는 대답을 해주지를 못합니다. 그렇게 많은 소출을 얻어서 창고를 늘려야 될 만큼 많은 재산을 소유하게 되었는데 그 부가 하나님의 이 질문 앞에 대답을 해줄 수가 없어요. 이 부를 가지고 어떻게 대답을 합니까? 하나님이 오늘 밤에 제 영혼을 찾는다고 그러면 하나님 앞에 제가 돈 1억을 드릴 테니까 하루만 더 연기해 줄래요? 이게 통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근데 이 부를 가지고는 어떤 대답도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이건 여러분 어느 시대나 마찬가지죠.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구도 마찬가지예요. 대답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부는 하나님의 질문 앞에 아무런 대답을 줄 수가 없다. 그래서 어리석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내가 가지고 있는 재산, 부를 보는 시각이 달라져야만 하는 것입니다. 절대로 부는 나의 삶의 영생에 답을 해주지 못합니다. 할 수도 없습니다. 그렇다면 부는 사용하는 방법이 달라야 합니다. 부를 가지고는 생명을 살 수가 없습니다. 다만 세상이 자꾸만 우리를 속입니다. 부를 가지고 얼마든지 생명을 살 수 있다라고. 돈 없어 봐 그냥 죽지. 돈 없어 봐 병원에서 의사들이 받아주는가. 돈 없어 봐 약도 없어. 그래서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속아버렸습니다. 아, 돈이 있어야 생명도 유지가 되는구나. 근데 여러분 가만히 볼래요. 그래요. 병원에 가야 살 수 있고 병원에 가야 조금 생명이 연장될 수도 있어요. 근데 병원에 가서 산들 100년을 삽니까? 200년을 삽니까? 더 중요한 질문이잖아요. 영원한 생명에 대한 답을 할 수 있느냐 말이에요. 병원이 답을 해주는 것도 아니고 약이 답을 해주는 것도 아닙니다. 그럼 여러분, 이 부는 절대로 답을 해주는 게 아니에요. 다만 우리를 속이고 있을 뿐입니다. 지금으로부터 한 100여 년 전 다이너마이트를 만든 한 분이 있었지요. 이 사람은 이것으로 수많은 돈을 벌어서 일약 유명한 인사가 됐습니다.
그 어느 날 잠에서 아침에 일어나 가지고는 버릇처럼 신문을 보는 겁니다. 그런데 신문을 읽다 보니까 기사가 하나 났는데 자기가 죽었다는 사망 기사가 신문에 큼직하게 난 겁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세계 최초로 다이너마이트를 발명한 유명한 알프레드 노벨 죽다, 이런 신문 기사입니다. 사실은 자기가 죽은 게 아니고 자기 동생이 죽었는데 기자들이 혼돈을 해서 이 사람의 죽음을 대서특필한 겁니다. 이 기사를 보고 이 사람은 충격에 빠졌다고 그러죠. 자기의 사망 기사 앞에서 깊은 침묵에 빠졌대요. 갑자기 머리를 무슨 망치로 한 대 얻어맞은 것처럼. 응? 영원히 살 줄 알았던 나의 생명이. 그래서 이 사람이 곰곰이 생각을 해봅니다. 사실은 좋은 데 쓸 것이라고 생각해서 다이너마이트를 만들긴 했지만 오히려 폭약이 수없이 많은 사람들을 죽이는데 사용되어지고 있고 자신은 그 대가로 명성을 얻고 재물을 얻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느 순간인가 나도 비슷할 텐데. 이러면서 이 사람은 신문을 찢어버리면서 자신에 대한 인생을 새롭게 각오하기 시작했죠. 그래서 새롭게 인생에 대한 각오가 생기면서 만난 분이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셨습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이 사람은 인생관이 달라졌습니다. 부를 사용하는 관이 달라졌죠. 아, 그렇구나. 이 부는 내 생명을 주는 게 아니구나. 이렇게 해서 이 부를 가지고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사용하겠다. 이렇게 만들어진 게 노벨상이 아닙니까? 그죠? 그러니까 정말 이 부에 대해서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이 사람은 굉장히 어리석은 가치관을 가지고 있었다. 부는 절대로 우리 생명에 대한 답을 줄 수 있는 게 아니다 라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돈이 많으면 좋지, 돈이 많으면 행복하지, 자, 이렇게 말하지 말고 잘 쓰고 잘 활용하고 잘 사용하고 이러면 행복하지, 이렇게 말씀하는 게 부에 대한 가치관이 정확한 거죠. 하나님이 주셨으니까 아주 슬기롭게 지혜롭게 많은 사람들의 행복을 위해서 사용해야지. 이게 바로 부에 대한 가치관이죠. 그런 사람을 지혜롭다고 하는 것이고, 이런 사람을 믿음의 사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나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음성이 꼭 들려주기를 축원합니다. 또 한 가지, 이제 이 사람은 왜 어리석었을까요? 이 사람은 세계관이 어리석었습니다. 인간은 이 세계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 흔히 가치관이라기도 하고 세계관이라고, 세상을 바라보는 눈을 말하는 거죠. 이 세상을 어떻게 바라볼 거냐. 내가 이 세상을 바라보는 그 눈에 따라서 내 삶의 질이 달라지는 거죠.
그럼 여러분, 세계관은 굉장히 중요한 거잖아요. 가치관은 중요한 거잖아요. 내가 세상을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 내 삶의 질이 달라지는 건데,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세상을 보는 가치관이 나의 생명은 하나님에게 있어, 이렇게 여러분들이 알고 있기 때문에 신앙생활하는 거 아닙니까? 그걸 뭐 이론적으로 구체적으로 어떻게 설명하고 이러지 않아도 그렇게 되어 있는 거죠. 그러면 세계관을 갖는 데 있어서 중요한 질문이 있습니다. 적어도 이 가치관을 형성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질문을 해봐야 됩니다. 나의 죽음에 대해서 알고 있는가? 히브리서 9장 27절이 말하는 거잖아요. 내 죄에 대해서는 내가 알고 있느냐? 죽음 후에 다음에 내 세계관은 있느냐? 이게 이제 세계관을 갖는 중요한 질문이에요. 가치관을 갖는 중요한 질문입니다. 그러니까 이 세 가지 질문에 대해서 답을 하려면 예수 그리스도가 없다면, 하나님이 없다면 답이 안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지 않은 사람은 이 세계관, 이 가치관을 갖는데 절대로 가질 수가 없습니다. 죽음에 대해서 아느냐? 또 죄에 대해서 아느냐? 죽음 후의 세상에 대해서는 아느냐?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는 사람은 이 세 가지 질문에 대한 답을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오늘 밤에 내 영혼을 도로 찾으시면 사실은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을 찾는 게 종교잖아요. 특별히 우리가 기독교라고 우리는 말하잖아요. 하나님께서 오늘 밤 내 영혼을 도로 찾으시겠다. 이 말씀에 내포된 뜻은 우리 인생을 가만히 보세요. 하나님이 오늘 밤에 내 영혼을 도로 찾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걸 깊이 들어보면, 묵상해 보면 우리 삶은 온 곳이 있는 거예요. 어디서로부터 왔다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나를 이곳에 보낸 자가 있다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나는 언젠가는 돌아가야 할 곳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곳에 돌아가면 나를 맞이할 사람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간단한 질문 같지만 이 질문에는 이런 하나님의 음성이 담겨 있는 거지요. 그러니까 오늘 밤에 내 영혼을 도로 찾으면 어딘가로부터 나는 보내어졌고 보낸 자가 있고 어느 순간이 되면 돌아가야 되고 돌아가면 나를 맞이할 사람이 있다라는 함축된 질문입니다. 그런데 이 질문에 대해 예수님을 모르고 하나님을 모른 채 이 질문에 대한 답을 할 수 있을까? 그러니까 오늘 이 성경에 나오는 이 사람은, 이 부자는 하나님을 모르기에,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기에 이 질문에 대한 답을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어리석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늘날 과학이 알지 못하는 분야가 거의 없다 이렇게 공언하잖아요. 세계 구석구석에서 일어나는 일들도 이제는 뭐 인공위성을 통해서 뭐 다 압니다. 우리 그냥 뭐 손에 다 들려 다 전 세계에 어떻게 움직여지는지 다 볼 수가 있죠. 일기예보도 굉장히 정확합니다. 태풍이 온다 그러면 진짜 오고, 비밀을 가질 수 없는 시대죠. 이 미국에서는 청와대 안뜰에서 사람들이 대화하는 내용까지 다 듣는다고 그러잖아요. 정말 대단합니다.
그런데 이 엄청난 과학이 발전했어도 하지 못하는 게 있습니다. 사람의 마음은 감찰하지 못합니다. 아무리 좋은 기계가 있어도 사람의 마음을, 그죠? 우리의 생각을 중개할 수도 없고 알 수도 없고, 그렇지요. 성경은 참 재밌습니다. 시편 129편은 이렇게 말씀해요. 여호와께서 나를 감찰하시고 아십니다. 나의 앉고 일어섬을 그분은 아십니다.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알고 나의 길과 눕는 것을 감찰하고 내 행위를 익히 아십니다. 재밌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내 생각도 알고 내 마음도 알고 내 상황도 알고 다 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물론 지금 현대인들이 과학을 더 맹신하는 사람들은 이런 이야기를 하면 우리 보고 어리석다고 말할지 모르지만 아닙니다. 과학은 우리의 생각, 우리의 마음까지는 몰라요. 그런데 나의 마음, 나의 생각까지 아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는 부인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 하나님 앞에 우리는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어요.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인생은 결국 돌아갈 것은 결정되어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어디로 갈 거냐? 하나님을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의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품으로 인도하시기 하여 우리에게 영생이라는 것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할렐루야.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을 것이다. 여러분 정확하잖아요, 우리는요. 그죠? 우리는 정확합니다. 우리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가야 할 곳도 정확하게 알고, 그리고 우리는 어떤 인생인지도 정확하게 알고 있다. 내 가치관을. 그래서 우리는 알고 있기 때문에 거기를 바라보고 오늘도 우리는 그곳을 향해서 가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그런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옛날 얘기 하나를 해드릴게요. 어느 나무꾼이 산에 나무를 하러 갔습니다. 그러니까 칡넝쿨이 쭉 늘어져 있는데 그걸 좀 걷어오면 좋겠다 생각해서 칡넝쿨을 이렇게 거두려고 하는데 그만 하필 그 그늘에서 자고 있는 호랑이 꼬리를 건든 거예요. 잠자는 호랑이를 건드렸으니 큰일 났잖아요. 깜짝 놀라가지고 이 나무꾼이 막 나무 위로 기어 올라갔습니다. 호랑이는요, 먹을 것이 나타났다 해가지고 그 나무 밑에 와서 계속 나무를 흔들어 댑니다.
이리쿵 저리쿵 막 몸을 그 나무에다가 기대면서 결국은 나무꾼이 놀라서 그만 손을 놓아버렸고 그 나무에서 밑으로 추락을 했습니다. 그런데 하필이면 호랑이 등에 떨어진 겁니다. 이번에는 호랑이가 놀랐습니다. 등에 떨어진 그 사람을 떨어뜨리려고 호랑이가 몸을 막 흔듭니다. 나무꾼은 호랑이 등에서 떨어지지 않으려고 안간힘을 씁니다. 아무리 흔들어도 떨어지지 않으니까 이제 호랑이가 그 나무꾼을 떨어뜨리려고 잽싸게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막 질주하기 시작합니다. 나무꾼은요, 떨어지면 죽는다 생각하니까 죽지 않으려고 사력을 다해서 호랑이 등을 꽉 껴안았습니다. 마침 그 더운 여름이었는데 그 밭에서 일을 하던 한 농부가 이 광경을 지켜보았습니다. 그리고 이 농부는 이렇게 불평을 했습니다. 나는 평생 땀 흘려 일해도 사는 게 이 꼴인데 어떤 놈은 팔자가 좋아서 빈둥빈둥 놀아도 호랑이 등만 타고 다니니 아이고 내 팔자야, 이러면서 한숨을 했다는 거죠. 죽기 아니면 살기로 호랑이 등을 붙들고 있는 나무꾼이 농부에게는 진짜 부러움의 대상이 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수없이 많은 재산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 사실 부러운 것도 사실이잖아요. 큰 저택에서 사는 것도, 멋진 세단을 타고 다니는 것도, 명품으로 온몸을 감싸고 다니는 것도, 맛있고 멋있는 식당에서 음식을 먹는 것도 사실 우리는 다 부러워 보입니다. 그런데 어쩌면 호랑이 등에 매달려 죽지 못해 살고 있는 경우라면 어떨까요? 그래도 부러울까? 그래도 부러울까? 추석입니다. 다른 사람 바라보고 부러워하지 말고 그저 형제들 만났으니까 사랑하고, 그저 가족 식구들 함께 한자리에 모였으니까 즐거워하고 행복해하고 즐거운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대부분 이 좋은 명절에 그놈의 돈 때문에 형제간에 의도나고, 그놈의 돈 때문에 부모 마음에 상처도 두고, 그놈의 돈 때문에 자녀들의 마음에 못 받고, 그놈의 돈 때문에 이웃과 갈등 생기고, 그러지 말고, 그죠? 그냥 호랑이 등에 타고 달아나는 놈, 죽지 못해서 마지 못해서 사는 거지, 뭐 그 돈이 좋아서 그렇게 사는 게 아니라 어쩔 수 없이 그 돈 지키려고 그냥 그렇게 아둥바둥거리면서 살아가는 것이지, 그게 뭐 그리 부럽다고. 그냥 오늘 형제들을 만났으니까 맛있는 송편 드시고 좋은 담소 나누시고 기쁨의 시간 보내시고 돌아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즐거운 명절, 행복한 명절. 왜요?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인생관도 정확하고 부에 대한 가치관도 정확하고 우리에게는 세계관도 정확하니까 그렇게 좋은 명절 보내시고 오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